그래서 전화기 갖다 놔, 저기다.
잠깐만요. 여보, 나 유튜브
중간에 또 전화 오고.
촬영 중이라서 나 나중에 전화할게.
굉장히 꽉 잡혀 사는 사람이야.
와이프 전화는 환자 보다가도 받아야지. <laughs>
처음에 이제 두 원장님이 두 분이서 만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.
이게 일단은 뭐 대학 동기죠, 대학 동기.
얘기해 보세요. <laughs>
일단 우리가 나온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이 한 80명 됐나요? 한 학년에?
7, 80명.
7, 80명인데 남자가 한 40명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특별히 성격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친하게 되고,
네. 네. 그 옛날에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, 우리가.
그쵸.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.
<laughs> 이제 내 기억으로는 우리가 이제 예과 2년, 본과 4년인데 예과 때 별로 안 친했고 본과 언제부턴가 이제 좀 가까워졌어.
맞아요. 조금 가까워지고,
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이렇게 친한 무리가 한 7, 8명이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같이 지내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친하게 지내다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가 레지던트 때 더, 맞아.
같은 층에 있어요. 같은 층에. 5층에 구강외과 교정과가 있어서 이제
그러니까 이제 대학병원에 5층에 구강외과와 교정과 같이 이렇게 5층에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아무래도 구강외과랑 교정과가 다 퇴근이 늦어가지고
퇴근해서 밤에 이제 환자가 없으니까 대기실에서 음료수 먹고 있으면 나와가지고 같이 노가리 까고 학술적인 얘기도 하고.
그렇지. 학술 얘기는 전혀 <laughs> 기억이 안 나.
<laughs>
그때 거의 이게 뭐 연애 상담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 그랬나?
그때부터 좀 이게 좀 친해졌고, 그리고 이제 군대 가면서 또 지내다가 이렇게 개업까지 같이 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는데, 횟수로 따져보니까 사실 대학에 6년에 인턴 레지던트 4년에 그다음에 군대 3년에 개업까지 하니까 20몇 년이 된 거예요.
예, 친해졌죠. 그러니까 안지 20여 년 됐네요.
그래서 안지 20몇 년 됐고 지금은 거의 뭐 붙어 있으니까 맨날 굉장히 얘기하다 보니까 지긋지긋하네요, 정말.
예, 예, 그래요.
네.
저는 제 아끼는 친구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이제 가족들끼리도 친하고 가까운 사이죠. 이게 동업을 하면 사실 그렇게 가까운 관계를 오래 지속하는 게 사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후배들도 동업하러 할 때 물어보러 오는 후배들도 많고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우리가 지금 10년 넘게 같이 잘 할 수 있는 거는 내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최 원장이 좀 착해서 그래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약간 우리끼리는 서로 칭찬하는 사이는 아닌데 좀 낯간지럽지만 얘 진짜 착하긴 착해요.
예. 제가 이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요.
그래가지고 많이 맞춰주고.
<laughs> 다 모든 일에 흐르는 대로. 네, 다 좋아요.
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잘 지금까지도 있습니다.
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.
동업의 장단점 혹시 말씀해
동업의 장단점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, 장점은 일단 자기 모든 걸 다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좀 파트를 맡아서 하거든요.
음,
저희도 뭐 이런 부분은 제가 하고 이런 부분은 또 최 원장이 하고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, 예를 들면은 우리 선생님들 일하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 면접은 저는 안 봐요. 최 원장님이 보고, 뭐 인사관리 같은 거 이제 최 원장님이 한다면, 뭐 다른 또 경영적인 부분에서 또 제가 하는 게 있고, 이렇게 나눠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스트레스를 분산할 수 있고, 그리고 어떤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도 혼자 결정하는 것보다 같이 의견을 나누면 또 좋은 의견을 낼 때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오래 하면서 좀 크게 장점이라 느끼는 거는 생각보다 그 지인들 치과 치료를 할 때 저는 이제 교정만 하다 보니까 지인들이 교정 치료하는 경우보다는 일반적인 치료를 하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. 근데 그거를 믿고 맡길 수 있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제 입장에서는. 근데 이제 그런 지인들이 편하게 와서 만족하고 진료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다는 거, 그게 이제 장점인 것 같고.
음. 휴가 갈 때 편하죠.
그렇지.
아무래도 <laughs> 대표가 빠지면 좀 그런데 <laughs> 다른 대표가 있기 때문에 휴가 가더라도 이 병원을 그래도 누군가 지켜주고 있구나 그런 거 있고.
그런 게 있고. 그렇지.
근데 약간 제가 보면서 이제 오래 가려면 궁합이 맞아야 되는 게 자기 주도적인 사람이 있고 따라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둘이 그렇게 가야지 좋지. 주도적인 사람이 둘이 붙으면 의견 충돌이 많죠.
주도적인가요? 아니면 따라가는 건가요?
무조건 따라가는 스타일이라서
이게 거의 이제 요즘에는 더욱더 따라가는 것 같아요.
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
<laughs> 더욱더 의견이 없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잘 굴러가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
단점을 얘기 안 했네요.
단점.
단점은
성향 안 맞으면 둘 다 주도적이거나 둘 다 따라가기 <laughs> 원하면 죽도 밥도 안 되고 맨날 싸우겠죠?
그럴 수 있고, 그게 동업하다 많이 깨지죠. 그거는 이제 근데 사실 해보지 않기는 잘 모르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성향이 안 맞으면 굉장히 힘들 수 있고, 또 하나는
동업과 결혼은 다 해봐야지 하는 거죠. 그죠?
네. 결혼 만족해요.
너무 만족합니다. 네.
<laughs> 거의 AI네요.
<laughs> 아니, 진짜.
거의 쉬는 시간이 없이 바로 나오는데.
<laughs> 너무 좋은데.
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.
네.
의사결정이 조금은 느릴 수 있어요. 공동 개업을 하면은 내가 그냥 결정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이게 이 사람의 동의가 필요하고 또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의사결정이 조금 느릴 수는 있고, 그런데 성향이 맞으면 뭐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.